이 영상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오면 영상을 바로 지워버릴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도 낙찰이 안 된다면 입찰해부 이메일로 욕을 해도 좋아요. 낙찰을 꾸준히 받는 사람들만 알고 낙찰을 못 받는 사람들은 절대 모르는 기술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경쟁업체가 보지 못하게 여러분 혼자만 보시고 공유도 절대 하지 마세요. 제가 이 전 영상들에서 드렸던 팁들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 기록하기, 그리고 어떤 게 확률이 높은지 공부하기 등 여러 가지 꿀팁을 드렸었죠. 오늘 드릴 팁은 정말 중요하니 종이랑 펜을 꼭 가져오셔서 적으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양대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똑똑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은 분명 낙찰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이걸 알아야 합니다. 복수 예비 가격을 어떻게 정한다고 했죠? 혹시 그걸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을 꼭 보고 와주세요. 이 영상을 먼저 보고 오셔야 오늘 드릴 팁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낙찰로 돈을 버실 거예요. 투찰을 할 때 우리가 보는 이 창에 가장 많이 뽑힌 네 개의 값의 평균을 복수 예비 가격이라고 한다고 했죠. 이렇게 복수 예비 가격 네 개의 평균으로 낙찰이 될 가격이 정해집니다. 이 값을 낙찰 예정 가격이라고 부릅니다. 복수 예비 가격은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구간과 마이너스 구간이 나눠져 있죠. 자, 여러분, 동전 앞면, 뒷면 던져서 어떤 확률이 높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이 영상도 안 보고 오셨다면 꼭 보고 오셔야 해요. 자, 이제 복수 예비 가격과 동전 던지기, 앞면, 뒷면의 확률에 대해 이해하신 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수 예비 가격에서 플러스 예비 가격을 동전의 앞면, 마이너스 예비 가격을 동전의 뒷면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총 네 개의 복수 예비 가격을 뽑으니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경우, 그리고 한 번 나올 경우, 두 번 나올 경우, 세 번 나올 경우, 네 번 나올 경우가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플러스가 하나도 안 나올 확률과 플러스가 네 개 나올 확률이 같죠. 그리고 플러스가 한 개 나올 확률과 플러스가 세 개 나올 확률이 같죠. 그리고 가장 높은 확률인 플러스가 두 개, 마이너스가 두 개인 확률입니다. 그리고 이 확률을 가로 그래프로 보면 이 그림과 같습니다. 가운데가 우뚝 솟아있죠. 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사이 구간, 즉 플러스 예가가 두 개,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가가 두 개 나왔을 때 가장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나라장터 이 년 개찰 결과를 모아놓고 그래프로 표시해 놓으면 이런 산 모양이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사이로 투찰 가격을 쓰면 가장 낙찰 확률이 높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대부분 투찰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까지만 알려드린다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낙찰률이 가장 높은 퍼센트가 나오는 구간은 이렇게 가장 우뚝 솟은 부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에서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사이라고 말씀드렸죠.
투차를 하다 보면 우리는 이 구간에서 낙찰 금액이 가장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입찰에 참여하는 모두가 이 구간에 투차를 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낙찰이 가장 많이 되니까요. 그리고 이 구간에 실제로 백 개의 업체가 투차를 하면 육십오 개 정도의 업체가 몰립니다. 그러면 경쟁률이 정말 치열하겠죠. 그래서 낙찰 확률이 오히려 낮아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장 확률이 높은 플러스 예가가 두 개가 나오는 구간을 제외하고 플러스가 한 개 또는 세 개 나오는 구간을 합치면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구간이 이 구간에 포함이 됩니다. 백 개 업체 중 이미 육십오 퍼센트가 낙찰가가 가장 많이 나오는 가운데 구간에 투자를 하고 있으므로 나머지 구간에는 상대적으로 경쟁이 적어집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경쟁이 훨씬 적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이 중간 구간에 투자를 한다면 보다 쉽게 낙찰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지금 약간 어려우셔서 끄실 수도 있는데 포기하기 전에 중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확률이 높은 구간은 그만큼 업체들이 많이 도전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낙찰이 힘들 수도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확률이 높은 구간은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적다. 그래서 낙찰 확률이 더 높을 수 있다. 그래, 두 번째 경우가 확률이 높다는 건 잘 알겠어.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분석해야 해? 라고 질문하시려고 하셨죠. 이제 알려드릴게요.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이미 칠십 퍼센트는 성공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동전 앞면과 뒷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아직도 이해 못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이 영상을 꼭 다시 한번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동전을 총 네 번 던집니다. 그래서 앞면이 세 번 연속으로 나왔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네 번째에 앞면이 나올 확률이 높은가요? 뒷면이 나올 확률이 높은가요? 동전을 던질 때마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긴 하지만 앞면이 네 번 다 나올 확률보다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즉, 앞, 앞, 앞면이 나왔다면 뒷면이 나올 거라고 예측하는 게 확률적으로 훨씬 높다는 말이죠. 물론 앞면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했었죠? 지속적으로 높은 확률에 베팅하라고 했었죠. 그러면 다시 질문을 바꿔서 해볼게요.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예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낙찰 예정 가격이 나올까요? 마이너스대에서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해하셨나요? 여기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길어지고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률을 계산한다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자, 개찰 결과를 보고 플러스가 나올지 마이너스가 나올지 그리고 어떤 쪽이 확률이 더 높을지 계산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 하나를 드려보겠습니다. 낙찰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낙찰 예정 가격 이상으로 가장 가까워야 합니다. 팔십칠 점 칠사오에 예정 가격이 생겼다고 했을 때 팔십칠 점 칠사오에 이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낙찰이 되는 것이죠. 이 가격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은 정말 어렵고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낙찰 예정 가격보다 높고 다른 기업보다 낮으면 제가 낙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낙찰 확률이 가장 높은 구간을 찾는다. 두 번째, 낙찰 확률이 높은 구간에 투찰을 하는 업체를 찾는다. 그리고 세 번째, 그 구간에 투찰하는 업체보다 좀 더 낮게 쓴다. 이해하셨나요? 오늘 영상 하나만으로도 낙찰을 받았다는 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고객분들이 싫어하는 게 아닐까 걱정됩니다. 오늘 정말 영상 대박이었죠. 아마 입찰은 로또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생각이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이 영상대로 분석을 해보고 낙찰이 되셨다면 꼭 댓글이나 이메일로 양대표 덕에 낙찰 받았다고 알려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요즘 문의가 정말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메일 답변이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티오가 다 차버린 업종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입찰에 관한 정보와 낙찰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